안녕하세요. 백화도원입니다. 작물에 대해서 알고 비료에 대해서 알고 또 토양에 대해서 알면 어떤 것을 재배하든 좋은 농산물을 성공적으로 키워낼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좋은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좋은 토양이 만들어지면 왜 농사가 쉬워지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흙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나라의 흙은 대부분 화강암이 풍화되면서 만들어진 흙입니다. 화강암은 흙이 만들어진 모암인 것이죠. 화강암이 풍화되면서 천년에 약 한 1cm 두께의 흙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입자 크기가 2mm 정도 되는 거친 모래부터 해서 입자 크기가 0.002mm 정도 이하로 입자가 아주 작은 점토가 만들어지는데, 이 점토가 흙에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흙을 손에 이렇게 쥐었을 때 찰기 있게 이렇게 뭉쳐지는 것은 수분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그 수분을 머금고 있는 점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또 흙이 말라서 딱딱해지는 것도 점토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작물이 잘 자라기 위한 떼알 구조도 점토가 토양 유기물과 결합하면서부터 만들어집니다. 마사토 아시죠? 뒤에 보이는 이런 흙들이 지금 마사토인데요. 밭에 있는 흙도 처음에는 마사토 형태에서 여러 가지 유기물들이 섞이면서 만들어집니다. 그냥 마사토에서는 식물이 잘 자랄 수가 없죠. 마사토는 여러 가지 무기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칼슘과 마그네슘이 적어서 산성을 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토양은 대부분 산성 토양입니다. 처음부터 산성인 토양에 유기물을 넣어주지 않으면 작물이 잘 자랄 수가 없습니다. 흙을 한 삽 이렇게 푹 떠서 양동이에 퍼놓으면 그 전체가 이제 흙이 아니고 흙입자 사이에 빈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을 공극이라고 합니다. 전체 용적에서 흙이 한 45% 정도 되고 유기물이 한 5%, 그리고 공기가 25% 정도, 그리고 물이 25% 정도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적의 절반에 해당하는 빈틈에 물과 공기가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농사가 잘 되려면 이 빈틈을 60% 정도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식물의 뿌리는 물과 산소를 동시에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과 산소를 토양 사이 빈틈에 60% 정도로 채워준다면 뿌리 생장이 가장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토양 공극률을 60% 정도로 만들 수 있을까요? 물과 공기가 드나드는 공간 60%를 만들기 위해서는 흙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야 합니다. 떼알 구조란 유기물이 결합제 역할을 해줘서 거기에 입자가 아주 작은 점토가 결합하면서 작은 떼알이 만들어집니다.
말 그대로 흙입자가 떼로 뭉쳐진 구조가 떼알 구조인데요. 작은 떼알끼리 뭉쳐서 큰 떼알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곰팡이나 방선균, 세균 같은 미생물 균체가 합쳐져서 공기가 잘 통하고 또 물을 잘 잡아둘 수 있고 또 물이 너무 많을 때는 잘 흘려보내줄 수 있고 그리고 거름기를 잘 간직해 둘 수 있는 완전한 떼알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좋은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토양 구조를 떼알 구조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처음에 제 농사를 짓기 시작할 때는 토양 같은 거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대충 했습니다. 쟁기질도 안 하고 그냥 트랙터로 로타리만 몇 번 치고 나서 두둑을 만들고 작물을 심었는데요. 비료를 조금 주면 작물이 안 크고 또 너무 많이 주고 나면 작물이 웃자라서 농사를 망치고 농사가 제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동네에 농사를 잘 지으시는 분 밭을 한번 들여다봤는데 작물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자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보니 농사가 다 끝나고 나서 작물의 잔사를 걷어가지고 퇴비를 만들어 두었다가 봄에 그것을 밭에 뿌리고 갈아엎더군요. 흙이 그냥 한눈에 보기에도 거무스름하고 부슬부슬한 게 무엇을 심어도 잘 자랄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예전에 아버지가 농사짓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밭에 퇴굽이나 인분 같은 것을 뿌리고 나서 쟁기로 깊이 갈이를 하셨습니다. 밭을 다 갈고 나면 소가 힘들어서 거친 호흡을 하고 또 침도 질질 흘리곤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정도로 토양 만들기에 공을 들이셨기 때문에 작물들이 잘 자랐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때부터 제가 토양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트랙터 같은 무거운 중장비로 로타리 작업을 하게 되면 지상부에서 한 20cm 정도만 이제 흙이 부드럽게 갈리고 그 밑은 아주 딱딱한 경반층, 그러니까 쟁기 바닥층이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 배수도 안 되고 뿌리도 그 층을 뚫고 들어가지 못한 채 경반층 위쪽으로만 뿌리를 뻗게 됩니다. 제가 전지 영상에서 TRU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TRU는 지상부 생장량과 그 지하부의 생장량의 무게 비율을 말합니다. 이 비율이 잘 맞아야 나무도 그렇고 밭작물도 잘 자라게 됩니다. 보통 밭작물은 TR율이 1을 유지하며 생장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상부와 지하부의 생장량을 비슷하게 유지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뿌리가 땅속에서 왕성하게 잘 뻗으면 지상부도 이제 성장이 이렇게 왕성하게 잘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단순한 원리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간과한 채 농사가 안 된다고 이제 한탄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제 그랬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경반층을 없앨 수 있을까요? 예전처럼 소로 밭을 갈지 않는 한 그 경반층을 없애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깊이 갈이를 하면 그 쟁기 날이 들어간 그 깊이만큼은 작물의 뿌리가 뻗을 수가 있습니다. 경반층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밭을 갈면 갈기 전보다 부피가 불어나는데, 부피가 증가한다는 것은 흙 속에 물과 산소가 들어찰 공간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려면 깊이 갈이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경반층을 만들지 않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트랙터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밭을 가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무경운농법이라고 하죠. 경운하지 않는다. 밭을 갈지 않고 농사를 짓는다는 건데요. 작물의 뿌리가 땅속을 뚫고 자란 후에 그 작물이 죽으면 그 죽은 뿌리 자체가 유기물이 되어주고 그 자리로 물과 공기가 드나드는 통로가 되어준다는 거죠. 또 땅을 갈아엎지 않으니까 땅속에 사는 지렁이나 선충, 효모, 곰팡이, 그리고 질소고정균, 그리고 광합성균이나 방선균, 이런 여러가지 소동물들과 미생물들의 생태계를 유지할 수가 있고, 작물 재배에 가장 이상적인 떼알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 구독자 한 분이 제가 배추농사 짓는 것을 보고 왜 자연농법으로 짓지 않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자연농법은 기본적으로 무경운을 원칙으로 해야 되고 또 토양을 살리기 위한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관행으로 농사를 짓던 곳에 갑자기 무경운 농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관행농을 하던 곳은 유기물 함량도 낮고 또 이미 경반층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인삼밭을 처음 만들 때처럼 수단그라스나 호밀 같은 것을 심어서 땅속을 깊이 뚫어주고 그것을 이제 깊이 가리로 여러 차례 이제 갈아 엎어줍니다. 그렇게 이제 딱딱한 그 경반층도 없애주고 토양의 유기물 함량을 높여서 물리성을 이제 좋게 해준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무경운 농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가 재배하고 있는 작물이 가지수도 많고 또 임대한 밭들도 있어서 일부는 관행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경운하고 멀칭하는 것 말고는 자연농법에 가까운 재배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서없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오늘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양을 떼알 구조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밭에 유기물을 듬뿍 넣어주고 깊이갈이를 해서 경반층도 없애고 토양 속 공간을 넓혀줘야 한다는 것과 밭을 갈지 않는 무경운 농법으로 땅속 생태계를 살려서 생명력이 넘치는 토양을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